이제 26 수능까지는 딱 11일 남았는데 영어 등급이 너무나도 간절해. 그런 학생들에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학생 한번 보세요. 만년 4등급이었어요. 만년 4등급. 근데 13시간의 기적 딱 한 번 들었어. 2등급으로 점프했습니다. 왜 점프했을까요? 문장이 어떻게 길고 복잡해지는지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깨달음이 왔던 거죠. 13시간의 기적을 통해서. 그래서 내가 오늘 25 수능 문제들을 가지고서 해석 능력만 갖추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문제를 다 맞힐 수 있다는 걸 한번 여러분한테 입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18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글의 목적 문제입니다. 후반을 바로 공략하라. 연결사가 있다면 그 부분 먼저 봐라. 30초 만에 마킹까지 끝내라. 자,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후반부를 먼저 봐라. 연결사가 있다면 그 대목 바로 공략 들어가라 하겠습니다. 들어가려고 봤더니 이 해석을 못하겠어. 문장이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그러면 꽝이죠. 시간만 흘러가죠. 만약에 이 문장을 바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답이 1번이라는 거 그냥 합니다. 필자의 주장 문제 20번. 이것도 후반을 바로 공략하고 연결사가 있다면 그 부분 먼저 보고 1분 이내로 마킹까지 완료시켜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을 한번 보세요. 후반부를 먼저 봐라. 읽어야 돼. 근데 안 읽혀. 이 뭔 말이지? 어떻게 해석하는 거지? 모른다면 꽝이죠. 근데 해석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it는 가주어, 아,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구나. 그게 바람직해. 그게 이거네. 아, 답이 1번이네. 바로 할 수 있어. 그냥. 어? 보자마자. 함축 의미 추론 21번 문제. 밑줄 친 부분. 앞, 뒤를 바로 공략 들어가라. 연결사가 있다면 그 부분 먼저 보고 1분 30초 만에 마킹까지 끝내라겠습니다. 그러면 줄친 부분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밑줄이 여기 있어. 요 대목 읽어야 되겠죠. 읽어야 되는데 이게 읽히냐 이 말이죠. 문장이 엄청 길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꽝이죠. 근데 문장의 원리를 알고 있어. 그러면 해석이 술술 되겠죠. 아, 요거는 3번 내용이구나. 그냥 알죠. 그냥 알아요. 그리고 요지 추론 문제 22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후반부 읽고서 연결사가 있다면 그 부분 먼저 읽고 1분 이내로 마킹까지 완료시켜라겠습니다. 그러면 후반부 딱 준비가 됐습니다. 읽어. 쫙쫙 읽었는데 머릿속에서 아, 이런 얘기하고 있구나. 이게 탁 지나가는 거야. 그럼 답이 2번. 이거 몇 초 만에 나오는 것들이에요. 주제추론도 마찬가지입니다. 23번 주제추론. 후반부 바로 공략 들어가라. 연결사가 있다면 그 부분 먼저 읽어라. 1분 30초 만에 마킹까지 끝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후반부 읽어. 쭉쭉 읽습니다. 그리고 선택지 봤더니 아, 요런 얘기구나. 그냥 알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해라 이거죠. 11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시간의 압박을 받습니다. 와, 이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나는 그냥 문제 풀어야 돼. 문제 풀어야 돼. 문제가 풀립니까? 시간을 축내고 있는 거지. 그게 아니라니까. 약점 보완을 하라니까. 약점 보완. 29번 어법 문제 너무너무 쉽거든요. 선택지 부분 바로 공략 들어가라. 1분 이내에 마킹까지 완료시켜라 그랬습니다.
자, 몇 가지만 여기다 써놨는데요. 13시간의 기적에 가면은 이제 포인트들을 여러 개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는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나 자주 나오는 거. 주어와 동사 수를 일치시켜라. 주어가 만약에 단수 주어야. 그러면 is, was, has, s나 es 붙이기. 복수 주어야. are, were, have, s나 es 안 붙이기. 요거. 형용사와 부사를 너가 구분할 수 있냐? 수동태에 대한 감각 있니? ing가 맞아, ed가 맞아. 이거 구분할 수 있니? that과 what의 차이점 아니? which하고 전치사 플러스 which, 전명구 상태 which하고 구분할 수 있니? 이거는 뭐 구모에도 출제됐고 신모에도 출제됐죠. 답이었습니다. 그게. 또 나올 거야. 자, 요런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patient 환자가 있는데 환자 옆에 ing가 달라붙었잖아요. 요게 환자를 거들려고 달라붙었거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습니다. 이 동사의 주어는 뭐냐? 그거 아냐 이거죠. 환자들이잖아. 그러니까 no에 s 붙이면 안 되겠지. 응? 수의 일치. 요런 거. 지금 쌤이 보고 있는 것은 25 수능 문제입니다. 자, 어휘 추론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30번. 선택지 3, 4, 5번이 있는 내용 부분을 보고 바로 공략하라. 이유가 뭐죠? 답이 대부분 3, 4, 5번이었기 때문에 흐름에 어색한 것이 답이다. 1분 30초 만에 마킹까지 완료시켜라. 자, 그러면 3, 4, 5번을 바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요 대목 있잖아요. 요 대목을 해석할 수 있다면 그냥 답이야, 바로. 너무 쉬워. 응? 근데 해석할 수 있냐 이거지. 해석 능력이 문제라니까요. 해석 능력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해석 능력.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빈칸 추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32번 문제인데 빈칸이 있는 문장부터 먼저 읽고 앞뒤 부분을 바로 공략 들어가라. 이건 철칙입니다. 빈칸 추론 어디부터 읽으라고요? 빈칸이 있는 문장부터 읽고 나서 앞뒤로 읽어라 이거죠. 1분 3초 만에 마킹까지 완료시켜라. 보세요. 당연히 요거부터 읽어야 되겠죠. 요거, 요거, 요거. But 그러나 하면서 갔습니다. 그러면 앞뒤 읽어라 이거죠. 앞뒤. 그러니까 앞에 당연히 읽어야 되겠죠. 무슨 내용인지. 그러면 아, 이거 포인트가 뭐구나. 바로 답을 알 수 있다 이겁니다. 이렇게 풀어라 이거죠. 근데 문제는 내가 해석 능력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13시간의 기적 이거 하나만 마스터를 해봐라 이거죠. 총 강의 시간이 13시간이야. 그런데 남은 시간은 11일이야. 충분히 해낼 수 있다 이거죠. 간절한 만큼 행동으로 옮겨봐라 이거죠. 하루에 2강, 3강 미친 듯이 할 수 있다. 해봐라 이거죠. 그러면 이 한 강좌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꿈이 실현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부디 이번 수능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을 받으시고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